한국인들의 식습관에는 맵고 짜온 음식들과 국과 함께 밥을 먹는 습관 때문에 위장병이 고질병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때 양배추는 없어서 안 될 채소인데요. 속이 자주 불편하고 역류성 식도염을 가진 사람이라면 양배추가 크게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우리나라 인구 10명 중 1명꼴로 걸린다는 역류성 식도염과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걸리는 암 1위, 위암은 관리가 중요한 질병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식습관 개선이 아주 중요한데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서양 3대 장수식품으로 위장의 천사로 꼽히는 것도 양배추입니다. 그 외에도 암 예방과 혈액순환, 해독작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특히 비타민C와의 궁합이 좋기에 신맛이 나는 과일과 함께 섭취한다면 이중 항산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양배추에 함유된 비타민 U라는 성분인데요. 위장에 도움이 되는 것도 비타민 U에서 비롯되는 효과이기 때문인 거 알고 계셨나요? 비타민 U의 경우 그 작용이 비타민이라 하기엔 약리적이라 일반적인 비타민은 아니지만 소화성 궤양 치료에 유효한 성분으로 확인되며 위점막에 분비되는 프로스타글란딘 호르몬 생성을 촉진해 위벽을 보호해줍니다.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에 도움이 되고 섬유질이 많아 공복감을 해소합니다. 양배추즙은 배변 활동을 도와 치질 개선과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비타민C가 풍부해서 항문 주변 혈관들을 튼튼하게 해준답니다. 이렇게 좋은 양배추는 적양배추와 푸른 양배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떤 것을 먹어야 할까요? 위장보호만큼 항산화에 관심이 많다면 적양배추를 추천합니다. 채소가 적색을 띨 경우 활성산소의 작용을 차단하고 안정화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노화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적양배추 또한 그런 맥락에서 항노화에 도움이 되며 양배추이니만큼 비타민 U가 풍부한 것은 물론 비타민 K, 베타카로틴, 안토시아닌 등도 풍부해서 푸른 양배추도 좋지만 적색이 좀 더 효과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어 적색 양배추를 좀 더 추천합니다. 이 좋은 양배추는 섭취 방법이 너무나 중요한 채소인데요. 양배추는 이렇게 드셔야 약이 됩니다. 양배추는 대표적으로 열에 취약한 채소이기 때문에 요리를 해서 먹으면 영양분이 많이 파괴가 되니 생식이나 즙 또는 갈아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농약이 걱정된다면 겉잎을 제거 후 소다를 탄 물에 1차 세척을 하고 식초를 탄 물에 1분에서 2분 담근 다음 흐르는 물에 세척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 조리 과정에서 양배추 심지를 제거하는데 심지에 가장 비타민 U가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니 꼭 같이 드시는 것이 좋고 질겨서 먹기가 힘들면 함께 갈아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 환자, 과민성 대장증후군, 몸이 찬 사람은 많이 드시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양배추라도 과량의 양배추를 매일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뭐든지 적당히 먹는 것이 가장 좋답니다. 양배추는 열을 가하지 않고 즙이나 주스로 갈아 드신다면 위암과 위궤양 예방에 아주 좋으니 꼭 알려드린 방법으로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